네, 반갑습니다. 한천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네시스 쿠페 LSD 장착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 순정 rear differential입니다. 현재 예, 젠쿱 LSD 기어비가 3.909고요. 중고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냉간아연 코팅제로 해가지고 이렇게 발라줬고요. 이것은 제네시스BH K9 3.8까지 다 호환이 됩니다. 저번 시간에 잠시 빌렸던 open diff, 예, 깡통 diff입니다. 뭐 LSD나 뭐 이런 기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지 그 구동 축에 대한 힘만 전달해주는 그 데후라고 보죠. 예, 그런 일반 open diff라고 합니다. Open differential이고요.
Standard 3.909. 벤트리님 거. 이거 뭐 침수차인 것 같아. 침수차. 젠쿱 LSD.
우리 카센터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그 논두렁 형, 논두렁 벤트리님, 예, 안녕. 예, 차 삐까번쩍 합니다. 삐까번쩍. 아,
네이버 K클럽 K시리즈, 네, K시리즈 카페 논두렁 벤트리님입니다.
죽입니다.
그래서 지금 LSD 장착을 하고 있고요. 제네시스 쿠페랑 1대1 호환이 되기 때문에 제네시스 BH나 K9은 어떻게 보면은 좀 축복받은 차량이죠. 예. 중고로 구입을 하면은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저렴하게 LSD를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Limited Slip Differential이라고 해서 한쪽 바퀴가 그 슬립이 미끄러질 때 나머지 바퀴로서 그 구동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라서 뭐 빗길이나 이런 거에 훨씬 더 안정적이고요. 뭐 사람들은 흔히를 그래요. 뭐 레이싱 나가는 것도 아닌데 굳이 이것을 달아야 되겠냐 뭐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요. 한번 달아보세요. 차가 틀려집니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요. 코너도 잘 돌고 뭐 빗길에서도 훨씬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뭐 젠쿱 브렘보 디스크와 함께 굉장히 달고 나서 추천하고 만족하는 그런 아이템이니까요. 제네시스BH 타시거나 K9, 구형 K9이죠. 타시는 분들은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번에 고생했던 이쪽인데요. 이게 원래대로 하면은 이따 보여주겠지만 딱, 예, 저런 유격 없이 이렇게 그냥 딱 장착이 돼야 되는데, 아, 그렇죠. 예, 뭐 디퍼 오일을 교환하기 위해서 지금 에어 샤워라고 하죠. 에어로 해서 기존에 있었던 오일을 좀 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후오일은 0200 00120 해서 2리터를 준비를 하면 됩니다. 2리터를 준비를 하시면은 데후오일을 교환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뭐 이런 장비가 있으면은 데후오일 넣는 것도 참 편하겠죠. 네. 그래서 일단 에어라기보다도 기존 오일을 조금 이용을 해서 나머지 잔유를 완전 지금 빼주고 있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좀 굉장히 좀 꼼꼼하시거든요. 그래서 free oil shower라고 해서 오일을 이용을 해서 지금 좀 빼주고 있습니다.
얘가 저 색깔이었다니까. 지금 에어랑 섞여서 그래야지.
그렇지.
완전 새거 만들어. 10만 뉴트의 파워는.
그래도 해줬잖아.
<laughs> 나는 나도 엄청 했어.
열 처리까지 한 것까지 내가 올릴 거예요. 열 처리까지.
아, 나도 다 해줬어 이렇게.
어? 빨아들이는 건가요?
잔유 제거.
아, 잔유 제거? 이렇게.
잔유 제거까지 확실하게 해주십니다.
아, 잔유 제거.
뭐 석션 장비나 이런 것이 있으면은 좋은데, 예, 기가 막히게 해주십니다.
기가 막히게 해주신다. 기가 막히게.
뭐 딴소리 안 나게 뭐 엄청 꼼꼼하게 작업을 해주십니다.
혹시 이거 플러그 사가지고 오실 분은 이거 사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새 걸로.
동화샷까지요.
동화샵까지 포함해서 사가지고 오시면은.
예, 만약에 뭐 교체할 것이 있다 하시면은 사가지고 오시면은 그냥 바로 교체가 되니까요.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에 디퍼 오일 쪽 입구를 통해서 오일을 부어주고 있고요. 오일량은 넘칠 때까지, 예, 넘치면은 오일이 적정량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넘치고 있죠. 사장님께서는 이 디퍼 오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약간 더 넣는다고 하시네요. 이것은 모르겠어요. 이거 뭐 스타일마다 틀리는데 뭐 사장님 경험상 약간 흘러 넘칠 때 그때 이제 닫아주면은 좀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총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넉넉히 한 2시간 정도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것만 작업하는 것이 아니라 또 만약에 두 대 정도 다른 차량이 들어오면은 작업을 하시다가 또 할 수 있으니까 예약은 필수고요. 일단 총 작업은 넉넉히 한 2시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작업을 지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점검해 주시고요. 드디어 저도 LSD를 달았습니다. 여기 벤트리님 차인데요. 예. 이거 5.0이 아니라 이거 가짜 5.0. 예, 가짜 5.0. 아마 여기 밑에도 이거 영상이 있지만 달려 있습니다.
네, 장착 전 영상을 지금 비교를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풀 악셀 했을 때 미끄러짐 양하고 장착 후에 미끄러지는 거 이거 한번 보시면은 어떻게 좀 표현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근데 막상 직접 타면은 완전 틀리는 차, 예, 차가 틀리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한쪽 바퀴만 이렇게 비포장길로 해가지고 금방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잘 마무리된 듯 했는데 이 소음, 대구르르 뭐 굴러다니는 소리. 아, 또 어떨 때는 소리가 또 안 나요. 그러다가 이렇게 좀 멈추거나 뭐 이럴 때 소리가 나고, 아, 사람 환장하죠. 이게 LSD를 달아서 그랬는지 아니면 그 전부터 그랬는지 제가 지금 정확하지가 않아서 막 신경이 엄청 쓰이더라고요. 근데 창문을 닫으면 소리가 안 나서 그냥 그런가 보다고 탈 건데 이런 소리, 대부르르 굴러다니는 소리. 아, 그래서 아직 마무리를 못했습니다. 뭐 매번 나는 잡음도 아니고 창문 닫으면 소리 안 나는데 참 난감하네요. 어떻게 고쳤는지 다음 시간에 계속되어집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